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라떼, 카푸치노, 모카 등 다양한 종류의 커피가 있습니다. 에스프레소는 진한 맛과 향이 특징이며 아메리카노는 물을 추가해 부드럽게 마실 수 있습니다. 라떼는 우유를 넣어 부드럽고 부드러운 맛이 나며 카푸치노는 에스프레소와 우유 거품이 섞인 음료입니다. 모카는 초콜릿과 커피의 조화로 달콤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커피 종류를 즐겨보세요. 커피의 종류는 끝이 없는 것 같을 정도로 다양합니다. 플랫 화이트, 카페라떼, 마키아토, 레드아이, 아포가토, 아이스 커피 등 다양한 종류의 커피가 존재합니다. 플랫 화이트는 우유와 에스프레소가 섞인 음료로 부드럽고 깔끔한 맛이 특징입니다. 카페라떼는 라떼보다 에스프레소의 비중이 더 높아 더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키아토는 에스프레소에 조금의 우유 거품을 얹어 마시는 음료로 풍부한 향과 고소한 맛이 나타납니다. 레드아이는 커피에 에스프레소를 타서 만드는 강렬한 커피로 약간의 흰 거품이 올라간 부드러운 아메리카노인 아포가토와 시원한 아이스 커피도 즐길 수 있습니다. 아포가토는 에스프레소 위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올린 음료로 달콤하고 상큼한 맛이 일품입니다. 아이스 커피는 더위를 식히기 좋은 시원한 커피로 얼음과 함께 즐기면 더 맛있습니다. 또한 콜드브루는 차가운 물에 오랫동안 우려내어 마시는 커피로 부드럽고 깔끔한 맛이 특징입니다. 새로운 맛과 향을 경험하고 싶다면 다양한 종류의 커피를 시도해보세요. 더불어 캐푸치노는 에스프레소와 우유, 거품이 골고루 섞인 커피 음료로 부드럽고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터키 커피는 굵게 갠 원두를 사용해 만드는 강렬한 향과 맛이 특징이며 Swedish 카푸치노는 에스프레소와 우유, 휘핑 크림이 골고루 섞인 커피로 달콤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베트남 커피는 달달한 연유와 진한 로버스타 원두의 조화로 고소하고 진한 맛을 내며 아포가토는 에스프레소 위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올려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을 느낄 수 있으며 커피의 종류는 끝이 없는 것 같을 정도로 다양합니다. 캐푸치노는 에스프레소와 우유 거품이 골고루 섞인 커피 음료로 부드럽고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터키 커피는 굵게 갠 원두를 사용해 만드는 강렬한 향과 맛이 특징이며 Swedish 카푸치노는 에스프레소와 우유, 휘핑 크림이 골고루 섞인 커피로 달콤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베트남 커피는 달달한 연유와 진한 로버스타 원두의 조화로 고소하고 진한 맛을 내며 아포가토는 에스프레소 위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올향긋한 커피 향과 즐거운 커피 시간을 경험하고 싶다면 다양한 종류의 커피를 시도해보세요. 더불어 모카는 초콜릿과 커피의 환상적인 조화로 달콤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콜드브루는 차가운 물에 오랫동안 우려내어 부드럽고 깔끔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터키 커피는 강렬한 향과 맛이 특징이며 Swedish 카푸치노는 달콤한 맛을 즐기기에 이상적입니다. 베트남 커피는 고소하고 진한 맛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커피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